안녕하세요. 전 김용설티비의 배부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걸 해볼 거냐면요. 일단 오늘은 제가 한번 로블록스에 입양하세요를 할 건데요. 일단 제가 여기 울트라 레어를 얻었습니다. 울트라 레어를 얻었고요. 일단 제가 울트라 레어를 어떻게 얻었냐면은 일단 그냥 뭐 지나가는 도중에 어떤 사람이 저를 그냥 뭐 따라와가지고 이걸 줬더라고요. 일단 그래서 제가 오늘 할 건 어떤 거냐면요. 일단 오늘은 제가 한번 입양하세요에 한번 그거 펫을 얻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펫을 얻을 거면은 일단 이렇게 한번 좋은 아이템을 얻어보세요. 이런 울트라 레어를 얻고 나서 한번 거래를 하면 됩니다. 일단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 나오니까 그냥 뭐 있네요. 이렇게 잠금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거지님, 이 거지님 뭐지 이거? 거래해요. 일단 이렇게 제가 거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거지님이랑. 님은 일단 어떤 펫으로? 님은 일단 어떤 펫으로? 제가 이렇게 한번 호기심을 유발해 보겠습니다. 아니 뭐야, 지금 선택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아 뭐야? 네. 님이 고르고 싶은 펫으로. 님이 고르고 싶은 펫으로. 님이 고르고 싶은 펫으로 제가 하겠습니다. 아 제발. 일단 지금 반응이 좀 없거든요, 지금. 아이템 주기를 하면 됨. 아이템 주기를 하면 됨. 님은 어떤 걸로? 님은 어떤 걸로? 네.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일단 이렇게 제가 호기심을 유발해 보겠습니다.
선입니다. 이렇게 선입니다로 제가 한번 호기심을 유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다음에 일단 지금 신나는 게 있습니다. 사기지롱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했습니다. 지-, 일단 제가 지금 올라갈 데가 있습니다. 일단 여기로 제가 도망을 가볼게요. <laughs> 일단 이렇게 나무로 올라왔습니다. 일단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요. 오늘은 제가 한번 로블록스에 입양하세요를 해봤는데요. 일단 이렇게 제가 사기를 쳐가지고 이렇게 얻어봤고요. 일단 오늘은 제가 사기를 진짜 치고 싶은 게 아니라 제가 그냥 뭐 여러분들 보여주려고 그냥 이렇게 사기를 쳤던 것입니다. 일단 재미있게 플레이했고요. 그럼 여러분들 다음 주에 만나요. 그럼 여러분들 바이바이 큐!